네, 저는 지금 다섯 번인가 여섯 번의 길 헷갈림에 이어서 드디어 그 사량도의 정상인 달바위에 도착했습니다. 달바위 장상석 잘 보이시나요? 여기 좀 찍어주세요. 달바위 정상석 잘 안 보이시죠, 여러분? 달바위 장상석이 있던 곳은 날아가서 이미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가 사량도의 제일 그 높았던 높은 지역 맞고요. 저쪽에 있던 지리망산은 해발 삼백구십 얼마고 여기는 해발 사백 얼마라서 여기가 일 미터 높습니다. 근데 정상석이 없어서 사람들이 많이 없고요. 또 저기 제가 오는 길 보셨겠지만 굉장히 달바위가 아니고 칼바위라고 부를 만큼 길이 험해서 진짜 후달달달 진짜 속옷 갈아입을 뻔했거든요. 텐트를 따로 준비해서 지릴 경우를 대비해야 될 정도 수준입니다. 이제까지 저희 제가 수우도 전망대 출발해서 한 절반쯤 온 것 같거든요. 사 킬로미터 정도 왔으니까 앞으로 보이는 저기 옥녀봉 그까지 해서 열심히 또 안전하게 오늘 산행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컷!
네.
아, 예.
네, 저 뒤로 보이는 능선이 사량도 상도 능선입니다. 제가 오늘 갈 곳이죠. 자, 하산하겠습니다. 오늘 안전 산행 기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지금 사십 분 동안 배를 타고 통영 가오주창을 출발해서 사량도 금평항에 도착했고요. 다시 시내버스, 시내버스? 선버스를 타고 한 십오 분, 십 분 달려서 수우도 전망대 도착했습니다. 여기 뒤에 저, 저 수우도 섬이 보이고요. 그 조그만 섬이 농가도라고 하네요. 여기서 출발하면 산행 시간, 시간도 절약되고 거리도 짧다고 합니다. 자, 이제 등산로는 저기 제가 보이는 이 뒤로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오늘 과연 얼마 만에 지리산을 찍고 다시 돌아갈 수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자, 산행 출발하겠습니다. 네, 제가 타고 온 시내버스에는 승객이 다섯 명 밖에 없어서 굉장히 한적한 산행이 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요. 실제로 육지에서 대형 관광버스가 등산객을 잔뜩 싣고 와서 수우도 전망대에 잔뜩 내려놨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올라오기 전에 얼른 올라가고 있는데요. 아직은 초입이고 뭐 보시다시피 전망도 없고 깎아지른 길만 있는데요. 열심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시작입니다. 한쪽에는 그림과 같은 바다 경치가 있지만 이 한쪽으로는 능선이 마치 시루떡을 잘라 놓은 듯한 딱딱한 시루떡으로 된 암릉 구간을 지나게 되는데요. 오늘 하루 종일 이런 구간을 계속 지날 것 같습니다. 하, 살아날 수 있을지. 해마다 떨어지는 사람, 날마다 떨어지는 사람이 있다는데 떨어지지 않기를 바라면서 자, 산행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위치는 돈지랑 내지에서 오는 쪽, 아, 돈지에서 오는 쪽 만나는 쪽이고요. 저는 수우전망대에서 출발해서 약간 더 짧게 시작했습니다. 자, 계속 달리겠습니다.
근데 전망은 이렇게 멋지지만 실제로 바닥은 이런 시루떡 같은 딱딱한 암지로 돼서 대단히 걷기가 어렵고요. 특히 등산 스틱 앞대가리 이거 눈 올 때 하는 거 이거가 있으면 걸려서 넘어질 뻔하더라고요. 이거는 여기서 제거하고 가는 게 좋겠습니다. 아, 힘드네요. 경치 좋죠, 여러분. 경치는 좋은데 이런 경치를 보기 위해선 고통이 뒤따릅니다. 이 암릉지대가, 이 발밑에 펼쳐진 암릉지대가 경사가 거의 한 삼십 도 이상 되고 제대로 길도 안 보여요. 그래서 네 발로 기어오는 게 더 쉬운 수준인데요. 잠시 멈춰서 간식을 먹는 중입니다. 원기 회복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죽으라는 법은 없나 봅니다. 엄청난 암릉지대를 건너와서 청주교관을 만나면 이제부터는 능선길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예, 능선을 따라서 안전하게도 난간도 쳐 있습니다. 저 난간이 안전, 의미하는 것은 안전하다는 뜻일 텐데요. 저게 왜 안전하냐면 여기는 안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올라오는 이 길에 잘게 부서진 돌덩어리들이 다 이 암릉, 이 편석이 깎아 난 것들인데요. 이것들이 떨어질 염려도 있고 또 경사 방향이 신발을 얹을 수 있는 방향과 달라서 몸도 기웃기웃하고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자, 이제 안전하게 산행을 시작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휴. 예, 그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갈수록 힘들고 갈수록 멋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요. 갈수록 힘들고 갈수록 멋있네요. 예, 가면 갈수록 높아질수록 왼편에는 육지 쪽이죠. 네, 사, 사천 쪽, 삼천포 쪽, 통영 쪽이 보이고요. 오른쪽은 망망대해가 보이면서 양쪽으로 능선이 열리고 가운데에는 멋진 암릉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길은 멋지지만 <coughs> 죄송합니다. 쉽지 않아요. 바닥이 이렇게 울퉁불퉁해서 중등선화가 아니면 걷기 어려울 정도로 발목이 꺾어질 지경이고요. 가다 보면 길이 안 보이는, 여기 길이 맞나 하는 지형도 많습니다. 지금이 십이월 초순이라 등산객이 많이 없는 시즌이라서 더더욱 그런 것 같은데요. 겨우겨우 등산객 단체에서 붙여놓은 푯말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방으로 기어다녀서 가야 될 길이 천지에 널려 있습니다. 자, 계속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중! 아유, 사량도 지리산 험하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길이 정말 험하네요. 이 발 앞에 보이는 요런 길, 요런 길을 걸어와야 되는데 난간도 없고 손잡이도 없고 네 발로 그냥 걷는 게 더, 걷는다? 네 발로 기는 게 훨씬 더 안전하고 편리한 길입니다. 날마다 한두 명씩 떨어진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떨어진다는 얘기가 괜히 있는 얘기가 아니네요.
숨 걸어쉬고 다시 한번 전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가는 길도 내내 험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제는 생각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살아남아야 한다. 자, 살아남기 위해서 오늘도 출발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지리산, 지리망산 올라가기 직전 이백 미터 전인데요. 여기 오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산 능선 사이로 길이 나 있는데 이 폭 일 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이 구간이 길이 답니다. 양쪽 방향으로 통행도 불가능하고요. 양쪽에 핸드레일도 없고, 와, 어마무지하게 겁나는데요. 만약 여기가 서울 근교 북한산이나 이런 데였으면 당연히 핸드레일 쳐 있었겠죠. 아직 개척되지 않은 등산로라는 느낌이 절로 납니다. 보시죠 여러분, 여기가 네, 육지 쪽이죠. 지리망산이라고 했으니까 지리산이 어디 있는지는 이따가 지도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저는 자, 지리산 이백 미터를 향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리산이라는 뜻이 지리망산, 지리산을 바라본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근데 줄여서 그냥 지리산으로 부른다네요. 아, 이제 다시 걷는 거에 열중해야겠습니다. 길이 또 끊어지고 있습니다. 네, 지리산, 사량도 지리산 정상에 올랐습니다. 사실 길을 한번 헤맸었거든요. 네, 이쪽으로 제가 올라온 길인데요. 중간에 우회로가 있어서 우회하다가 한번 길을 잃어서 다시 힘들게 올라왔습니다. 네, 이쪽으로 육지 쪽, 이쪽 어딘가에 지리산이 있어야 되는데 지리산 현재 보이지 않고요. 제가 못 보는 거겠죠. 예, 저쪽에 있는 또 다른 봉우리는 사량도의 옥녀봉인 것 같습니다. 예, 정상에는 정상석을 찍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 있고요. 오늘 십이월에 영하의 날씨인 게 믿기지 않을 만큼 많은 사람들이 와 있습니다. 자, 저는 다시 여기서 저녁 가다듬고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량도 정말 좋네요. 네, 사량도 지리산, 지리망산을 막 출발한 길은 이렇습니다. 앞으로 발밑은 깎아지를 발 디딘 곳이 거의 안 보이고요. 저 왼쪽으로 보이는 봉우리는 사량도의 또 다른 봉우리, 아마도 옥녀봉 될 것 같습니다. 그 사이에 있는 조그만 봉우리에도 사람들이 개미 마냥 옹기종기 앉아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저쪽에 보이는 섬이 사량도의 하도, 상도와 하도 사이에는 다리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 귀신에 홀린 것 같네요. 이렇게 암릉길을 능선을 따라가야 되는데 분명히 잘 온 것 같은데 갑자기 저 혼자 이상한 낭떠러지에 서 있어서 길도 없이 헤매다가 정말 네 발로 기어 올라왔습니다. 가을, 겨울 산행이라 사람이 뜸해서 제가 길을 잃은 것 같은데요. 분명히 길을 잃은 것 같지 않은데 아무튼 저 사람들을 열심히 따라서 쫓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리망산도 올랐겠다. 이제는 등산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살아야 한다. 출발!
이게 등산이지 이게. 아, 길 잃고 헤매고 기어댕기고 하는 게 어디 등산이겠습니까? 처음으로 계단길에 나왔습니다. 지리산을 지나서 가마봉으로 향하는 길이고요. 돈지 출발해서 약 삼 킬로미터 정도 왔으니 절반 조금 못 되게 왔습니다. 이렇게 내리막이 있다는 것은 곧 오르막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과히 좋은 징조는 아니, 아닙니다만 경치는 무지하게 좋네요. 자, 오른쪽에 저기가 제가 올라갈 가마봉 쪽 전경입니다. 자, 계속 안전하게 비디오를 끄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촛대봉에서 바라본 가마봉과 사량도 다리의 모습입니다. 아래쪽은 하도고요. 저쪽은 제가 가야 될 구름다리가 멀리서 보이시나요? 저는 보이는데 가마봉에도 많은 사람들이 올라가 있고요. 촛대봉에서 저는 계속 행진을 계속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살아남기 위해서. 무슨 유치원 놀이터 같은 쉼터가 나타났는데요. 아, 고갯마루겠죠. 여기서 가마봉까지는 일 점 팔 킬로미터, 옥류봉까지는 이 점 삼 킬로미터 남았고요. 아, 내지마을에서 올라오면 이쪽에서 올라온다고 되어 있네요. 제가 앞으로 갈 길은 앞으로 많이 남았네요. 여기서 잠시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눈앞에 보이는 달바위 가기 직전 위치로 보이는데요. 여기 또 제가 하나 환장할 만한 일을 발견했습니다. 오른쪽에 데크길 있잖아요. 왼쪽 길이 또 있어요. 저쪽에서 올 때는 왼쪽 길이 더 잘 보이거든요. 데크길이 있는지 몰랐는데, 아, 또 속았네요. 오늘 진짜 몇 번을 등산로를 헷갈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저 위에는 난간을 힘들게 잡고 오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얼른 가보고 싶네요. 자, 출발. 네, 제 예상대로 저 앞에 있는 저곳은 달바위 가는 길이 맞는데요. 계단을 올라가면 달바위지만 저기 게시판을 보면 오른쪽으로 우회로라고 써 있습니다. 달바위 쪽이 꽤 급한 모양인데요. 글쎄요, 달바위 쪽으로 올라가야겠죠. 사나이에게 우회는 없습니다. 자, 사나이는 스트레이트 출발! 우와, 여기는 지금 난간이 없으면 갈 수가 아예 없는
완전 칼바위 칼.
지형이네요.
이렇게 멋있는데 경치는 이렇게 험하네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오십시오.
조심해 조심. 발 잘 젖어. 아니 저기 저 두 손으로 잡으세요. 두 손으로.
또 저 칼바위 능선, 달바위인데 칼바위라고 이름을 바꿔야겠어요. 가보겠습니다. 잘 갈 수 있을까요? 와, 후덜덜합니다. 힘들게 올라왔는데 난간길이 이것뿐 아니네요. 여기도 완전히 계속 그냥 칼로 섰습니다. 한 발 한 발 디디기도 어려운데요. 다행히 사람이 없는 성수기라서 망정이지 사람 많은 시절이라면 글쎄요. 저도 이제 몰래 몰래 살금살금 가보겠습니다. 그런데 경치는 정말 죽이지 않습니까? 네, 저는 지금 다섯 번인가 여섯 번의 길 헷갈림에 이어서 드디어 그 사량도의 정상인 달바위에 도착했습니다. 달바위 장상석 잘 보이시나요? 여기 좀 찍어주세요. 달바위 정상석 잘 안 보이시죠, 여러분? 달바위 장상석이 있던 곳은 날아가서 이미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가 사량도의 제일 그 높았던 높은 지역 맞고요. 저쪽에 있던 지리망산은 해발 삼백구십 얼마고 여기는 해발 사백 얼마라서 여기가 일 미터 높습니다. 근데 정상석이 없어서 사람들이 많이 없고요. 또 저기 제가 오는 길 보셨겠지만 굉장히 달바위가 아니고 칼바위라고 부를 만큼 길이 험해서 진짜 후달달달 진짜 속옷 갈아입을 뻔했거든요. 팬티를 따로 준비해서 지릴 경우를 대비해야 될 정도 수준입니다. 이제까지 저희 제가 수우도 전망대 출발해서 한 절반쯤 온 것 같거든요. 사 킬로미터 정도 왔으니까 앞으로 보이는 저기 옥녀봉 그까지 해서 열심히 또 안전하게 오늘 산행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컷!
네.
아, 예.
아직도 심장이 벌렁거림을 참을 수가 없는데요. 제 머리 위로 보이는 데가 달바위 올라가는 길입니다. 오른쪽으로 여지없이 핸들이 쳐 있고요. 왼쪽으로 따로 우회로가 있긴 한데 글쎄요, 우회로로 가려고 누가 사람들이 여기까지 왔을까요? 아무튼 모험에 살려고 온 거지만 대단히 어렵고 힘든 길입니다. 이제는 좀 비단길이 나와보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자, 전 다시 능선길 향해 달려갑니다. 출발! 네, 무사히 달바위를 내려와서 저 흔들다리가 있는, 구름다리가 있는 옥녀봉을 향해 가는 길입니다. 뜻하지 않은 나무 계단이 있어서 한가하고 안전하고 편안하게 동영상도 찍으면서 걸어 내려가고 있습니다. 일단 왼쪽에 보이는 곳은 대항 항구죠. 사량도의 유일한 모래 해변이자 캠핑이 가능한 곳이고요. 이 겨울에는 캠핑 조금 힘들겠죠. 네, 오른쪽은 사량도 남도가, 아, 남도가 아니고 하도라고 부르더라고요. 하도에 있는 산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기 건너편에는 제가 바라봤던 무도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자, 사량도 너무 좋긴 한데 너무 험해요. 심약자, 노약자들은 조금 자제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다시 정신을 차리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진. 네, 대항 갈림길에 도착했고요. 저는 오늘 수도 전망대를 출발해서 지리산을 찍고 달바위를 지나서 현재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서 좌회전하면 밑으로 내려가면 대항 해수욕장, 대항 해변, 사량도 유일의 모래해변으로 갈 수가 있고요. 오른쪽으로 내려가면 옥동이라는 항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사량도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출렁다리까지는 직진, 아직 등산을 해야 되고요. 현재 위치에서 가마봉까지는 삼백 미터, 그 다음에 옥녀봉까지는 이백육십 미터, 합이 오백오십 미터는 더 올라가야 그 다음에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제 최종 종착지는 진촌이고요. 진촌이 금평항이에요. 헷갈리죠, 여러분? 저도 아직까지 헷갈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가마봉, 옥녀봉을 향해서 계속 가겠습니다. 잠시 쉬었다 가야겠네요. 옥녀봉으로 가는 길인데요. 나쁜 사람들이 많네요. 원래 옥녀봉 이쪽으로 가는 게 맞는데 이거를 우회로가 이쪽으로 돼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바꿔놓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참 어이가 없네. 제가 우회로 돌려놓고 그리고 다시 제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최소 사람이 되긴 힘들어도 괴물이 되지 맙시다. 사실은 저는 지금 말도 안 되는 길을 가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한쪽에는 경치가 그림 같지만 이렇게 데크길이 깔려 있는 길은 사람이 많이 다니는 금평항 근처, 구름다리 근처에만 있고요. 이제까지 제가 왔던 엄청난 이 암릉, 저 산꼭대기에 뾰족 반짝반짝하는 거, 저 외줄타기 코스 어디에도 난간이 없었거든요. 아, 저 외줄타기 빼놓고는. 아무튼 초보자가 올 코스 아니고요. 노약자가 올 코스도 아니고요. 심약자 안 되고 어린이 안 됩니다. 저도 분들은 물론 안 됩니다. 그야말로 억지로 가고 있네요. 자, 억지로 가, 가겠습니다. 살려주세요.
네, 여기가 옥녀봉을 향해 가는 마지막 계단길인데요. 계단 가운데 보세요. 계단이 없어요. 양쪽에 난간만 있습니다. 야, 서울 시내, 서울 근교 북한산, 관악산이었으면 상상도 못할 초식인데요. <laughs> 경남의 외딴 섬이니까 가능한 것 같습니다. 자, 저도 가야죠. 가겠습니다. 네, 여기가 제가 말한 거기입니다. 계단이 있다가 계단이 사라져 버려요. 계단이 없고 난간만 있는 지역에 나타났습니다. 참 신기하네요. <laughs> 출발. 해발 삼백삼 가마봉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한 개 남았어요. 저기가 제가 왔던 달바위 쪽 반짝반짝 빛나는 칼바위, 그리고 앞으로 제가 갈 옥녀봉 방면. 휴, 마지막 봉우리입니다. 살아야 합니다. 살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자, 가쁜 숨을 몰아쉬면서 드디어 왔습니다. 옥녀봉, 흔들다리, 흔들다리, 옥녀봉, 사량도. 같이 가볼까요? 흔들거리나요? 볼까요? 그다지 흔들, 흔들거리네요. 저 혼자 움직이는데도 흔들흔들 됩니다. 흔들흔들. 아, 이렇게 잠깐 서서 왼편을 보면 지리산 조망, 대항해수욕장 무섭고요. 오른쪽은 파도, 통영 바다 무섭습니다. 빨리 흔들바위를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흔들흔들 하는 게 온몸으로 느껴집니다. 여러분, 제가 결코 무서워서 겁내는 게 아닙니다. 살짝 오르막이라 흔들대는 거예요. 드디어 흔들바위, 흔들다리를 넘어왔고요. 흔들다리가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이번에는 짧고요. 짧아서 다행이네요. 잠깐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치를 보고 이 길로 와본 사람은 알고 안 와본 사람은 그냥 그런가 보다 합니다. 저 흔들다리 뒤로 암릉을 따라 내려오는 사람들 보이고요. 저기 높은 곳은 달바위, 달바위 위에 반짝반짝거리는 거는 외줄타기 칼바위 암릉이고요. 제가 저 암릉을 흔들흔들 내려왔습니다. 내려오는 길 풍경은 이렇게 멋있지만 실제로 하, 걸어오는 풍경은 대단히 어려웠습니다. 뒤로 가보면 사량도 남섬과 북섬을 연결하는 다리가 있고요. 두 번째 흔들다리인 짧은 흔들다리가 있습니다. 하... 두 번째 흔들다리는 그렇게 스릴은 심하지 않겠네요. 자, 여기까지 사량도 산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 오른쪽 높은 봉이 제가 왔던 달바위, 칼바위라고 부르고 싶은 달바위, 해발 사백 미터 사량도 최고봉이고요. 왼쪽이 가마봉 삼백삼 미터 였나요? 그리고 밑에 깎아지른 사다리, 그 다음에 출렁다리, 긴 출렁다리를 지나서 짧은 출렁다리를 지나면 저는 다 끝난 줄 알았어요. 집에 가는 줄 알았죠. 집에 가는 게 아니더라고요. 출렁다리 흔들흔들흔들 하고요. 오메 무서워라. 밑에 보이는 모래해변, 대양해수욕장, 육지 풍경, 저기 어디메가 지리산, 저기 지리산인가? 오른쪽은 사량도의 남도 하도 풍경인데요. 출렁다리를 건너면서 건너고 나니까 또 있어요. 저기 봉우리가 또 있고 또 한 번 오르막 내리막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여정은 끝나질 않네요. 징글징글합니다. 자, 힘을 내서 다시 가보겠습니다. 근데 저는 오늘 산행의 마지막 봉우리인 옥녀봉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이백팔십일 미터고요. 높다고 낮다고 할 수도 없을 높이인데 사량도에서는 굉장히 낮은 높이고요. 옥녀봉은 슬픈 전설이 전해진다고 합니다. 근친상간을 하지 말라는 교훈이라고 하는데요. 뭐 그렇다고 합니다. 저는 그것보다는 이제 배 시간에 맞춰서 이 옥녀봉에서 내려가서 저 사량대교 밑으로 갈 일만 남았습니다. 저희 마지막 안전산행을 기원해 주십시오. 출발하겠습니다. 네, 사량도는 마지막까지 실망시키지 않네요. 낙석주의죠? 낙석을 주의해야 됩니다. 머리 위에서 불과 몇 센치, 저같이 키 큰 사람한테는 몇 미리 앞에 바위가 있고요. 그 바위를 피해서 잘 가야 합니다. 낙석주의라기보다는 머리 충돌주의라고 써놓는 게 더 적당할 텐데요. 이 낙석구이 주의 기간을 지나면 또 한 번 수직으로 고추선 수직 사다리가 있습니다. 여긴 따로 우회도로도 없고요. 무조건 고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사량도 와서 제대로 담력 훈련하고 가네요. 여러분도 같이 담력 훈련 동참해 보시죠. 자, 내려갑니다.
네, 옥녀봉에서 내려와서 배를 타러 여객선 터미널로 가는 길입니다. 뭐 진짜 크겠지만 양쪽이 트이지도 않고 수풀로 둘러싸여 있으며 바닥은 돌길이 아닌 흙길과 계단길의 연속이라서 그다지 재미있는 마지막 산행 코스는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은 엄청난 암릉을 뚫고 지나간 대단한 담력 훈련을 했기에 이 정도면 훌륭한 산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시 배에 배를 예매해놨는데 지금 세 시가 막 넘은 시간입니다. 거리는 구백 미터, 조금 더 서둘러서 가야 가벼운 몸단장이 가능하겠습니다. 여객선에서 다시 인사를 하겠습니다. 바쁩니다. 자, 저를 태우고 올 사량도가 도착했습니다. 사랑 아니고요, 사량입니다. 여러분들 아름답고 푸른 사량도에 한번 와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진짜 들어갑니다. 근데 저는 예정대로 네 시 배를 타기 위해서 세 시 반에 무사히 여기 사량도 터미널에 도착을 했습니다. 수호전망대에서 열 시에 출발해서 여기 도착하니까 세 시 한 십 분, 십오 분 됐거든요. 총 달린 거리는, 아, 걸은, 거, 걸은 시간은 다섯 시간 십오 분, 거리는 수호전망대 기준으로 해서 칠 킬로미터가 약간 넘더라고요. 획득 고도라고 하면은 조금 어색하겠지만 등산 코스에서 찍어보니까 제가 획득 고도는 오백구십사 미터가 나왔습니다. 아마 수호전망대에서 출발하지 않고 내지나 돈지에서 출발했으면 더 길겠죠. 다 내려와서 재미있는 거 두 가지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오늘 기온이 별로 춥지 않은데요. 어, 서울은 오늘 비도 오고 난리라고 하는데, 아, 눈도 온다고 하는데, 여긴 새벽에는 영상 영하의 기온이다가 오후 들어서부터 거의 오 도, 십 도 이상 올라가서 따뜻한 편이라서 옷을 한 개 벗었고요. 그래서인지 자전거를 타러 오신 분들이 한 팀이 있었습니다. 어, 서울 말씨를 쓰는 로드팀, 물론 여성분들을 포함해서 한 팀이 우르르 올라가는 것을 보고 굉장히 부러웠고요. 저도 다음엔 자전거를 가져와서 상도 하도 일주를 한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 가지 더, 제가 세 시 십 분에 내려왔는데요. 세 시 십 분에 어, 옥녀봉으로 올라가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두 분. 둘 다 놀랍게도 여자. 너무 당연하게도 두 분 다 박배낭을 메고 계셨고요. 어, 제대로 된 등산, 등산 바지가 아니고 기모 타이즈죠. 예. 겉, 어, 걸을 수도 있고 등산복도 되고 잠옷도 되는 그런 걸 하고, 겉에 코펠도 달려 있고 침낭도 달려 있는 것으로 보아 아마도 옥녀봉 어딘가 흔들바위에서 하룻밤 배낭을 메고 와서 캠핑하는, 네, 박배낭을 메고 와서 어, 걸어서 캠핑을 하시는 그런 분들인 것 같습니다. 놀라운 건 여자가, 여자분들 두 분이라는 점이죠. 저도 나중에 자전거를 타고 오게 되면 비록 옥녀봉 정상에서 캠핑을 하지 않겠지만 자전거 짐을, 자전거 캠핑짐을 가져와서 사량도 유일한 해변인 대항해변에서 한번 캠핑을 해볼까 합니다. 오늘 굉장히 즐겁고 힘든 극기훈련에 가까운 코스였는데 굉장히 재밌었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그럼 바이바이.